면접이란요, 본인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가지고서 앉아있는 사람들, 즉 면접관들에게 내가 이에 부합한 사람임을 설득할 수 있는 자리여야 돼요. 실질적으로 학력이 좋고요, 머리가 정말 똑똑하고요, 능력이 출중해도 본인을 표현할 수 없고요, 그 능력을 딜리버리를 잘하지 못한다라고 하면 실질적으로 아무리 중요한 면접 자리에서도 본인의 가치를 인정받기 어렵다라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면접의 채용 부분에 있어서 면접하시는 분들에게 항상 면접 들어가기 전에 나름대로 이제 면접관들에게 그런 사인들을 받아요. 어떤 사인을 받냐? 면접자들에게 있어서 보여지는 주관적인 생각, 태도 이런 것들을 버리고 온전히 그 친구의 능력과 역량을 가지고 평가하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사람인지라 기업들마다 선호하는 이미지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 모 기업에서 딱 들어가서 보면요, 사원들의 이미지가 굉장히 비슷비슷해요. 약간 동글동글동글해요. 근데 면접을 딱 보러 들어왔는데 우리 회사에서 많이 보던 친구의 느낌의 친구가 들어와요. 그러면 사람은 자기도 모르게 심리적으로 저 친구를 보고 편안함을 느껴해요. 그렇기 때문에 스펙이 조금은 부족해도 우리 기업과 무언가 이미지가 부합하고 무언가 편안한 느낌이 든다라고 하면 사람은요, 심리적으로 모르게 어느 정도 평가의 잣대가 조금은 달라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아이컨택에 익숙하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누군가와 대화를 할 때 이렇게 계속 눈을 쳐다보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요. 그리고 부담스러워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면접에 가면요, 대부분의 친구들이 면접관이 계속 나를 쳐다보고 있다 또는 내가 한 사람을 계속 응시해야 된다라고 하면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다른 데를 한 번씩 쳐다보게 돼요. 그래서 아이 컨택은요, 그 사람의 눈동자를 쳐다보기보다는 사람의 인중 또는 미간을 쳐다보실 거예요. 눈동자는 가운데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있어야 돼요. 눈동자는 가만히 있되 몸을 돌려서 쳐다보시거나 또는 고개를 돌려서 쳐다봐 주셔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빈번하면 산만해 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해주신 분에게 60%에서 70% 아이콘택, 그다음에 나머지 분들에게 30% 정도의 아이 컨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요. 뭐 대기업이든 어디든 면접을 들어가면요, 혼자 가는 경우도 있지만 또는 대다수의 사람들하고 같이 들어가요. 근데 뭐 예전에는 사실 이런 교육하면요, 차렷 경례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를 했어요. 마치 군대에서 온 것처럼 딱 맞춰서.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런 얘기를 해요. 근데 진짜 꼭 이렇게까지 인사해야 돼요? 라고 물어봐요. 근데 저는요, 되도록이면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해요. 딱 섰었을 때 바르게 펴고 바르게 서 있는 친구가 보기 좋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본인이 조금 어깨가 굽었다라고 하시는 친구들은요, 의식적으로 조금은 허리를 펴서 앉는 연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